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번에 깜빡하고 못했던 기물레 신전 거기를 설화 장비랑 풀펜이랑 딩글 장비를 보고 어느 정도 사냥이 되는지 볼 거예요. 우선 루나 포마 가면 230렙부터 에피소드 21을 시작할 수 있는데 여기서 요거는 신전 밖에 두 군데예요. 남부, 북부 요 두 개를 받고, 여기는 거의 솔플로 퀘스트하러 오는 데입니다. 230에서 240까지는 레벨이 잘 올라요. 240부터는 거의 다 해도 5%? 되게 좀 조금 주기 때문에 230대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여기는 여기가 기물레 1층, 2층 여기 모두 바퀴 하면 퀘스트 다 받아집니다. 여기서 퀘스트를 깨면 평판을 올려주는데, 여기가 평판이 다 차면은 여기 영웅동맹 요게 3개 다 찼죠? 저는 맞나? 요게 평판이 다 차면이 아닌데 나 아직 안 찼는데, 요거는 평판 안 채웠구나. 요 평판을 다 차면 여기 도구점 같이 보이는 데 있죠? 상점. 여기 가서 위그너 상점에 가서 요런 거 살 수 있어요. 이런 거 사고 재련망치, 아이고 이거밖에 안 되네. 단계가 이제 상승할수록 9개오보르그 요거 다음이 10강, 그 다음 제 11강에서 12강 만드는 거. 요거는 9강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 구재련된 게오보르그 방어구를 1만큼 상승시켜 주는입니다. 그리고 추가 재료는 여기 제르늄 150개, 요게 필요해요. 9강에서 10강 만들 때, 그 다음 평판에는 10강을 11강 만들 때 그런 망치를 팔아요. 여기서 평판을 다 올리고, 기물레 신전이 우선 레벨을 올려버렸는데 230대 가면 아직 요거 특성을 안 찍어서 230대 그때랑 똑같을 거예요. 근데 데미지는 체력이 늘었기 때문에 레벨이 올라가지고 데미지가 조금 증가하긴 했는데, 그냥 딜 차이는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가서 우선 보죠. 딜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을 겁니다. 보통은 이쪽이 북부인데 여기랑 이쪽으로 가면 남부예요. 여기는 쉽고 여기도 좀 쉬워요. 여기 안쪽에 들어가면 이제 다 몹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는데, 사냥이 되는지 보죠. 우선은 기본 설화셋에 낙원단 섀도우, 방어무시 50%, 낙원단 고급 섀도우랑 그냥 설화셋에 글레이시아 메이스, 그리고 이스가르드 D등급 이렇게 쓰면 어느 정도 딜이 나오는지 봅시다. 얘는 원킬이고 원킬 나오네. 230대는 원킬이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아, 이걸 껴서 그런가? 그러니까 원래 2kill 정도 나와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T죠. <laughs> 너무 다굴 맞으면 죽어요. 그리고 여기는 SP를 태우기 때문에 SP 채울 게 좀 필요해요. 요런 거, 비매품, 이그드라실의 씨앗. SP를 막 굉장히 태우기 때문에, 아, 원킬 안 나온다. 이제 됐네. 요런 SP 채울 건 하나는 들고 다녀야 돼요. 여기서 사냥하려면. 그리고 SP 관리를 되게 잘해야 돼요. 조금 따랐다 싶으면 최대한 채워서 사냥해야 됩니다. 그리고 메이스는 기본 메이스에다가 글레이시아 메이스에다가 요 낙원단 섀도우, 고급 낙원단 섀도우 하니까 한 2kill 정도 나오네요.
1kill 나오는 애들도 있고 2kill 나오는 애들도 있고, 이건 뭐 렙 차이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. 보통은 2kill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렙이 올라가지고 체력이 많아져서 데미지가 오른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요렇고, 요거를 딩글 쓰고 있나? 아닌데? 딩글을 쓰면 무조건 1kill이죠. 이 정도 나옵니다. 보자. 메이스는 방어력 높나 보다. 이 정도 나오는데 딩글로 하면은 거의 2배 나오죠. 2배 이상 나오네. 그리고 그냥 메이스에다가 풀페니로 하면은 이것도 거의 2배 나오네요. 풀페니만 있어도 여기는 one kill이 나올 것 같아요. 메이스로도. 대신 여기는 마나를 막 태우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는 들고 다녀야 돼요. 아니면 마나가 없어갖고 그냥 막 <laughs> 맞아갖고 죽습니다. 죽을 때까지 맞아요. 우선은 1층은 됐고, 보자. 2층 한번 보죠. 메이스로 여기도 마나를 좀 많이 태우기 때문에 여기도 마나를 많이 태우기 때문에 신경을 좀 써야 돼요. 풀 마나를 웬만하면 채워서 다녀야 됩니다. One kill이 나오네. 피가 얼마길래? 2800? 한 2500 정도 피가 2500 정도 되나봐요. 아, 왜 딜이 풀펜이구나. 풀페니만 껴도 여기는 one kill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냥 메이스로도. 에피소드 밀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여기 에피소드 21 나오는 미는 됩니다.
그냥 메이스에다가 요 낙원단 섀도우만 해도 충분히 사냥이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퀘스트를 밀어가지고 평판도 올리고 경험치도 먹는 데예요. 아이고. 여기 근데 이렇게 마나를 태워가지고 조금 까다로워요. 마나를 신경 써서 항상 채우고 다녀야 됩니다. 여기는 230대 오면은 한 2킬이나 조금 레벨 오르면 이렇게 1kill 나와요. 한 230에서 240까지 여기서 그 평판 퀘스트하고 평판 퀘스트랑 그 퀘스트 하면서 렙업도 한 30레벨 때는 한 60, 200% 먹으면 60%, 80% 정도 줄 겁니다. 생각보다 많이 줘요. 여기는 1kill, 2kill. 1kill 나는 애들도 있고 2kill 나는 애들도 있고, 그리고 여기는 마나 태우는 거 조심해야 되고요. 그것만 조심하면 딱히 어려울 건 없습니다. 2kill 나오겠네. 그냥 낙원단으로 해가지고. 뭐야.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템들은 요런 게 버프 받는데, 요거를 10개, 하루에 10개씩 갖다 주면 요거랑 버프를 받을 수 있어요. 요건 요 정도 하고, 어쨌든 2kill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메이스는. 딤글은 1kill이죠. 무조건. 여기는 한 2800 정도 나오면 1kill 나올 것 같은데, 딤글은 무조건 1kill이고 메이스로 해도 사냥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대신 두 대 때려야 된다는 거, 그리고 마나 태우는 걸 좀 조심해야 된다는 거, 요거 들고 다니고. 루나 포마 가면, 네, 지금 여기 얘한테 말 걸어서 하루에 10개씩 10번 갖다 주면 하나씩 풀립니다. 이게 다 10번씩. 여기서 이제 버프를 받을 수 있어요. 이 지역 벗어나도 버프가 유지됩니다. 1시간씩. 우선 요걸 줘볼까요? 어디 있을 것 같은데. 교리. 자는 100개 들고 있고, 이렇게 교보르그 사령부 10번 하면은 이 데미지 증가 버프를 받을 수 있어요. 230부터 240까지 여기서 퀘스트 하면서 평판 돌리고 렙업도 솔플로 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파티는 안 해요. 솔플로 할 때 여기서 렙업합니다. 그러면 요거 추가하는 건 여기까지 할게요.